자, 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 장기입니다. 일단 상대 귀마 쪽 차기를 확보하는 거는 어, 잃지 말고요. 자, 귀마 진출. 어, 포가 넘어서 조를 걸었네. 일단 올려서 지켜줍니다. 아, 선장군. 보통 상이 나온다 이거죠? 음, 급장기부터 단장기까지 이런 모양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 이제 변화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후수귀마의 약점은 진마입니다. 그래서 기위쌍을 올리고 차를 올려서 삼 줄에 진입하게 되면서 이제 대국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살을 넣고요. 이제 차가 들어서게 되면은 이제 차가 올라와서 이렇게 지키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안궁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어, 선수양귀마이지만 음, 그래도 크게 욕심내지 않고 차기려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살을 올렸다라는 것은 이제 포가 진마줄 삼 줄 라인에 들어오겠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넘어온다라고 하면은 일단 네 번째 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반을 바라보겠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장기가 참 좋아요. 지금 잡는다. 포가 오나요? 상으로 포로 장군을 친다. 만약에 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오고 옆으로 오면은 포가 넘어가서 차갈 거란 말이죠. 그래서 포로 건다. 상으로 막는다. 음, 막는다. 차가 갈 데가 없네요. 그래서 크게 욕심을 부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지금 잡으면은 포가 뭐 넘어서 차를 걸 수 있죠. 그래서 상대는 그렇게 못 둘 것이다. 이런 게 제 생각이고요. 뭐 천천히 가도 됩니다. 그렇게 굳이 급하게 안 가도 된다. 자, 이렇게 모자 한번 씌워주고 약간 역발상으로 가볼까?
예를 들어서 포가 상을 타면 어떠, 어떤 수를 둘까요, 상대방이? 아, 이렇게 하면은 병을 하는 수가 있네. 쩝, 포를 내리겠습니다. 아, 그 수만 없었어도 좀 괜찮았는데 좀 아쉽네요. 그 수만 없었어도 이제 포상타하고 이제 마로 잡는다고 가정했으면은 이제 차가 병을 잡고 들어오고 마와 포를 거는 그런 수가 있는데 이렇게 미는 수가 있었네. 잘 몰랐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변에 있는 졸 있잖아요. 여기 보이시는 거 이제 올려서 안으로 가운데로 당겨주면 됩니다. 아, 보통 이런 그림이 많이 나오죠. 음, 그래서 이러한 그림이 보통 많이 나오고요. 일단은 양상을 한번 뽑아보고 천천히 가자 이겁니다. 진득하게. 상대는 나중에 포가 이런 식으로 넘어와서 병 열면서 차대 신청하는 경우도 좀 있고요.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이제 선수를 잡았으니까 무조건 따라잡아야 되겠다. 이런 불안함, 초조함에서 벗어나는 게 어, 핵심이다. 실은 쫄리고 있죠? 음, 그런 식으로 두신다. 우선은 포가 이제 여기 있을 필요가 없겠네요. 그래서 포가 움직이고요. 나중에 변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를 양득을 먹을 수 있어서 차의 움직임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그런 단점이 좀 있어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여기서 뭐 한수심 하시려나? 그럼 나중에 포를 양포 분할한 다음에 이제 이 졸도 마저 올려서 차가 사 선? 이 정도 올라와 주는 게 튼튼해 보이네요. 어, 오랜만에 이제 선수양귀마 잡고 후수귀마 상대로 완전 뭔가 교과서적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진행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약간 숨막히는 장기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자, 포를 일단은 자리할 거고요. 나중에 포, 양포가 이런 자리 변에 붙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차가 붙을 수 있어요. 아까처럼 포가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포마타가 있으니까, 그리고 건다라고 해도 차가 병 잡을 수 있어서 괜찮은 교환입니다. 그리고 포마타 하는 순간 상도 걸리죠. 이렇게 되면은 조금 힘들 텐데, 왜냐면은 이제 포로 가겠다 이거잖아요. 그쵸? 이거 포로 차 치는 거는 당연한 수순이고, 음, 이거를 고민하면 안 되죠? 이후 변화도를 고민하시는 건가?
뭐 그럴 수 있죠. 자, 차가 붙습니다. 삼 줄. 이거 어떻게? 마가 걸렸어요. 그래서 약간 차대가 조금 성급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이득을 보는 모양이죠? 뭐 살을 올리거나 마가 이탈하는 수인데 그러면 중앙 상이 잡힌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칠 단과의 대국임에도 불구하고 초반이죠. 사십일 수면 그래도 중반으로 나아가는 과정이긴 한데 집중력이 약간 흔들렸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상대도 이제 직감을 했겠죠? 칠 단 분이시니까. 아, 이거 뭔가 걸렸다. 아, 그래서 이렇게 올리신 거구나. 음, 그렇게도 둘 수는 있어요. 그래도 저는 제가 좋아하는 모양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상과 그럼 포의 교환으로 진행이 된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중반으로 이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뛰는 기물 개수론, 어? 뛰는 기물이 많을수록 좋다. 이렇게 되면은 차가 막으니까 일단은 차대를 신청하고요. 자, 그리고 상을 타하면서 선장 날리겠습니다. 이런 보통 면상으로 막을 수도 있어요. 음, 뭐 그럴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영 점 오 점, 일 점을 따라잡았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뛰는 기물까지 많다라는 것은 나중에 이길 확률이 더 높아진다 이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여기로 들어온 이유는 변으로 붙겠다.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나는 상을 하나 희생하면서 양병을 해치우겠다. 그래서 뛰는 기물 세 개로 이 뛰는 기물 두 개를 상대하겠다. 이렇게 마인드 잡고 대국을 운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보통 이렇게 가겠죠? 뭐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여기까지는 와라. 이거죠? 일단 상이 움직이기에는 불편할 겁니다. 아, 이런 식이면은 여기를 그냥 때립니다, 저는. 그리고 도망갈 자리가 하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불안하지 않고요. 또한 그쵸, 여기선 이렇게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일선, 양포 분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대국 흐름이 영 점 오 점 앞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면은 어, 이제 선수 입장에서 이 점을 따라잡은 거네요. 상으로 때리겠다 이건가요? 붙이면은 올린다.
붙이고 올렸을 때 잡을 때 변화도가 좋지 않다. 우선 끝까지 당기고 이제 변에 있는 조를 붙이기 전에 일단은 뭐 포가 자리해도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선우수가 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진득하게 장기를 둘 줄 알아야 승급을 하고 승단도 할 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대국에서 제 포인트라고 하면은 선수를 잡았지만 천천히 안궁을 하고 나서 어, 급하게 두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성 있다. 지금은 조를 당길게요. 굳이 선수를 주지 않습니다. 상이 뜰 자리 미리 방어, 방어해주고 내가 상이 뜨겠다, 마 걸겠다 이런 거죠. 나중에는 여차하면은 지금 점수 차이가 영 점 오 점 차이예요. 그래서 그냥 포마타도 생각하고 있어요. 포마타. 포마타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포마타 지금 바라보고 있고 상대도 이제 마타를 할 것 같죠? 느낌이? 느낌적인 느낌 느낌으로 마타를 하실 것 같긴 해요. 뭐 여기 내줍니다. 그러면 더 좋지. 이 점 오 점 심리적으로 우위에 있고 언제든지 그러면 저도 파, 포마타를 함으로써 뛰는 김을 상만 남게 되니까 저도 할만하다 이런 주장이에요. 그리고 지금 포가 오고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대를 한 다음에 상이 뜨는 순간 이제 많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도. 이렇게 걸어줍니다. 한번. 음, 걸어주고 어, 여기서 한번 올려줄까요? 이렇게 올려주는 이유는 다음 수로 마와 상을 걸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상대방도 이제 이런 식으로 둘 수는 있습니다. 둘 수는 있어. 그래도 상대방 모양이 조금 많이 흔들리죠. 아, 그런 식으로? 아, 그런 식으로? 지금은 그러면은 조금 아낄 필요가 있네. 이거는 아낄 필요 있습니다. 면상! 일단 그리고 궁이 가운데로 돌아올 줄 알아야 되겠죠? 궁이 먼저 미리 들어갑시다. 상대방 쫓을 수도 있고 수가 다양해요. 지금 상이, 그러니까 마의 행마가 지금 제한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마의 행마가 지금 마가 이 자리로밖에 못 오죠. 아, 이렇게 해서 들어오신다. 들어올 수 있지. 자, 그러면 여기서 미느냐? 밀어볼까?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음, 나중에 이 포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한번 밀어서도 승부 보겠다. 뭐 이렇게 믿어보고 가겠습니다. 역시 이제 중반 접어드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뛰는 기물이네요. 확실히. 뛰는 기물이 확실히 중요하다. 여기로 오게 되는데 상이 음, 일단은 당겨주는 게 우선인 것 같고요. 상이 떠서 걸만한 게 지금은 없습니다. 음, 걸만한 게 없고 여기 뜨겠다 이건가요 이제? 그러면 여기를 방어해줄까? 상이 뜨겠습니다. 저도. 이 자리 주기엔 좀 아쉬워. 음, 아쉬워, 아쉬워. 나중에 포가 이런 자리 뜨도록 할게요. 지금은 병이 제한되어 있죠. 그래서 뭐 천천히 둬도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뭐 그런 식으로 하신다? 자, 조를 당겨줍니다. 점수가 이 점 오 점. 언제든지 면상에서 또 병 약화시킬 수 있고, 지금 상당히 보면은 마의 길을 제한해주는 게 핵심이고요. 또 대국을 운영할 때 뛰는 기물이 중요하다 했잖아요. 지금은 점수 앞서고도 있지만 이 포마타를 좀 안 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마상을 이용해서 흔드는 수가 있어요. 저는 그런 게 좀 싫어요. 그래서 이 말을 지킬 겁니다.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탄탄한 급하지 않은 선수 양귀마를 상대로 어떤 수를 두시겠습니까? 이제 이쪽 부분을 겨냥한다 이거죠. 아, 이 수는 어떤 수냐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로 오겠다 이거예요. 여기로 오겠다. 누가 봐도 여기로 오겠다. 이렇게 되면은 근데 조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상대 올리게 되면은 상대가 이런 식으로 진입 가능성이 좀 있다. 이런 단점이 좀 있는데요. 자, 그래서 면상 복귀. 그리고 이 졸은 나중에 싸움을 붙여도 되고 땡겨도 됩니다. 여기 부분을 양득하시려는 거구나. 그럼 여기는 커버해야 되겠다. 아! 여기가 걸렸네? 아이고, 여기서 제가 실수를 했네요. 아, 이거는 제가 예민하게 반응을 못했네. 그래도 최대한 한번 긍정적으로 <laughs> 영 점 오 점. 그래도 괜찮습니다. 졸 하나 더 많으니까.
지금부터는 좀 집중을 해야 되겠네요. 좀 너무 안일했다. 얼른 빨리 대를 붙였어도 됐는데 조금 안일했습니다, 제가. 잡고 그리고 말을 올린다. <clears throat> 피하겠죠? 아마도? 상이 뜨는 걸 항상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떠서 포를 노리는 그런 그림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조금 진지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대가 일어나면 안 되겠네요. 제가. 자, 포 넘고 여기를 이렇게 하시겠다. <clears throat> 이제 조를 가운데로 모을 거예요. 이제 상대의 진입을 조금 하기 힘들게끔. 여기서 사실 상사타 해주면 너무 고마운데 칠 단 정도 돼서 그런 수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확실히 여기서는 상 한번 걸어주고 이런 자리로 올 수 있겠죠? 이런 자리로 오면은 다시 상이 포가 이렇게 걸어서 옮기게 할 수 있고요. 그치? 음, 자, 포 넘어서 병타 하겠다. 반복인가요? 그래도 일단은 좀 멀어트리, 멀리 떨어뜨린 다음에 할 필요가 있겠다. 음, 떨어뜨릴 필요가 있죠. 여기는 지금 잡아주고 있으니까 졸 한번 붙여주고 마가 이탈할 수 없다 라는 거고, 나중에 조를 또 당겨줄 수도 있고요. 아, 못 당기게끔 한다. 좋은 생각이네. 음, 못 당긴다. 못 당긴다. 못 당긴다.
음, 상의 노리기에는 지금 여기를 걸고 있으니까 좀 그렇고, 음, 올리는 수 조금 멀어지는 것 같고요. 어떻게 하면 중앙으로 오게 할 수 있지? 일단은 우선 여기서는 상대방의 수를 좀 볼게요. 이 병을 좀 밀어라 이건데, 제 말은 밀거나 상이 뜨거나 이건데, 상이 뜨면 반대로 움직일 수 있고 뜨면은 마로 잡을 수 있죠? 나중에 졸들이 최종적으로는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렇게 했다. 상달라? 좀 쫓아야 되겠네. 그리고 뛰는 기물이 같으니까 면자리를 좀 잡고 싶긴 한데 좀 보면서 하겠습니다. 면자리를 좀 또 잡아야 좋은 게, 자, 여기 노려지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병을 최대한 괴롭혀 주겠습니다. 끝으로 붙어라 이런 느낌으로. 음, 끝으로 붙어라 이거고요. 자, 그리고 갔다가 면상이 있을 필요가 있나? 여기로 가게 되면은 기위상 한번 뺄게요. 포를 움직이실 수 있는데 마달라. 아, 그렇게? 그렇게 거신다. 때린다. 지켜줄 수 있다 이건가요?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장군을 부르면 장군, 뭐 여기서 잠시 시간 연장 좀 할게요. 영 점 오 점인데 포, 사타, 마타, 타. 어? 괜찮은 그림. 아, 여기 상이 여기 말을 안 거네. 조금 그게 아쉽네. 그게 좀 아쉬운 그림이네요. 여기로 온다. 마가 걸린다. 살을 한번 받고. 음, 그렇게 하실 수 있구나. 음, 마가 뜬다. 음, 함부로 할 순 없네. 마가 다시 뜰게요. 이 자리는 어떤 수야? 어떤 기가 막힌 수가 있나요? 상달라? 여기서 뭔가, 아, 마가 지켜준다. 좋네, 그림. 음, 그림이 좋아. <clears throat> 멱을 막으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이건 조금 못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선 상을 한번 빼고요. 이제 병을 좀 합세해서 들어올 수 있다 이런 건가? 저도 조를 좀 전진을 해야 되겠네요. 상대는 일, 이, 삼, 사, 오 선. 저도 오 선 안에 하나 있는데 졸 하나 딱 잡힌 게 좀 컸습니다. 그래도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졸이 하나 더 많기 때문에 계속 기물을 걸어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음, 이렇게 들어온다. 중앙에 들어오는 게 낫나? 마가 자리할 거고요.
조용히 포를 걸었네. 넘겨줘야 되겠죠? 이런 자리 올 수 있다. 여기 겨냥되는구나. 어? 이건 기회다. 상대가 상사타를 했습니다. 이건 기회야. 뛰는 기물을 이렇게 빠르게 해소하면 안 되거든요. 어, 해결하면 안 되는 게 지금 못 잡은, 못 잡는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 잡으면 여기까지 잡는 건데 여기서는 그렇게 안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로 온다. 포로 잡게끔 하고 마가 이탈하면은 마가 지켜주는 수가 있나요? 없는데? 이런 수인데? 자, 저 한 수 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 상대는 이런 수를 두시는구나. 제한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럼 이 마로 병을 한번 제한을 해야 되겠네요. 외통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일단은 확률이 조금 극악의 확률로 가긴 했는데. 아이고, 접속 끊기. 칠 단 분이신데 왜 이렇게 그러시는 거지? 네, 수고하셨습니다.